살다 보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 온다. 정신을 차려보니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 손에 쥔 것도 없었다. 마치 세상에 혼자 남겨진 듯한 느낌이 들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두려웠다. 해결해야 할 문제는 끝없이 쌓여 있는데 그 무게에 짓눌려 차라리 세상에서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그게 지난 이월이었다. 국세청에서 거액의 세금 납부 통지를 받았고 어렵게 정리하고 애써 다독였던 관계들이 다시 나를 힘들게 했다. 크고 작은 일들은 쓸데없이 나를 바쁘게 만들었고 심지어 하수구까지 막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또 발생했다. 마치 신이 내 인생을 조롱하듯 계속해서 빨간 버튼을 눌러대는 기분이었다. 그렇게 힘든 날에도 나는 일어나 커피를 내렸다. 화장실에 가서 평소처럼 볼일을 보고 꾸역꾸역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갔다. 그리고 달렸다. 쉬는 날 아침 흐린 하늘이 심상치 않았지만 나는 준비를 하고 뛰기 시작했다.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달리지 않으면 그게 전부 내 안에 쌓여 나를 병들게 한다. 달리고 또 달려서 비워내야 내가 살 수 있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었다. 처음엔 이 정도면 견딜만 하지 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달렸다. 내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기엔 먼 지점까지 갔을 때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목표 지점이었던 금문교에 다다르자 빗줄기는 더 거세졌고 강풍이 몰아쳐 제대로 서 있기조차 힘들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주저앉을 순 없었다. 바람이 몰아치고 온몸이 젖어도 앞으로 나아가야 했다. 이 비바람 속을 뚫고 가야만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 그래서 악착같이 뛰었다. 집에 도착했을 때 내 꼴이 말이 아니었다. 하지만 몸이 아무리 엉망이어도 마음만큼은 이상할 정도로 개운하고 홀가분했다. 그리고 뿌듯했다. 인생도 똑같다. 신이 아무리 빨간 버튼을 눌러댄다고 해도 내게 남은 선택지는 달리는 것뿐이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나는 나가서 뛰었다. 인생도 똑같다. 몰아치는 고난 속에서 꾸역꾸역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다.
삶에 잠시라도 피할 수 있는 비상구 같은 게 있다면 나도 도망치고 싶다. 하지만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인생에 비상구 같은 건 없다. 비상구 없는 인생에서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 두렵고 힘들다고 주저앉아 온다고 그 누구 하나 슈퍼맨처럼 날아와 나를 구제해주지 않는다. 나를 구제하는 것은 내 의지와 내 발뿐이다. 힘들다고 주저앉으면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더 오래 호된 비바람을 맞을 뿐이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딘 이월은 어느새 끝이 났고 영원할 것 같은 문제들도 어떻게든 해결이 되었다. 그렇게 다시 한번 깨닫는다. 삶은 묵묵하게 돌파하는 것이다. 한 걸음이라도 내디뎌야 결국 우리는 어디든 도착하게 된다. 더 나은 곳으로 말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지금도 잘 살고 있으며 앞으로도 잘 살 운명이다.